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요, 한국인의 최애 밥반찬 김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선미 김치고요. 총 이 킬로그램이에요. 택배로 받아봤습니다. 진선미 김치는요, 한국농수산식품부가 주관한 김치 품평회에서 최우수상을 이 년 연속 수상할 정도로 맛으로는 이미 인정을 받은 김치인데요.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로 만든 진선미 김치, 백 퍼센트 국내산입니다. 무방부제, 무색소 김치고요. 백 퍼센트 국내산 고춧가루, 백 퍼센트 신안산 새우젓이랑 소금, 백 퍼센트 창녕산 마늘, 백 퍼센트 이 년 숙성한 국내산 멸치 액젓으로 만든 진선미 김치입니다. 저는 포기김치를 준비했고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요, 포기김치, 막김치, 깍두기, 총각김치, 묵은지, 석박지, 백김치, 나박김치, 절임배추, 김치 종류별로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선미 김치 그릇에 맛있게 담아 볼게요. 여러분 안녕! 짜잔! 준비해 왔습니다. 진선미 김치랑 짜장라면, 쌀밥, 그리고 두부입니다. 김치랑 잘 어울리는 것들로만 준비를 했고요. 어, 진선미 김치는 해썹 인증받은 기관에서 만들어서 그 위생은 믿고 드셔도 괜찮고요. 또 해남의 아삭아삭하고 달달한 배추로 만든 백 퍼센트 전 재료가 국내산인 아주 아주 맛있는 김치입니다. 제가 여기 담으면서 살짝 맛봤는데, 와, 항상 저는 우리 엄마 김치가 일 등이거든요. 근데 일 점 오 등까지 등극했습니다. 우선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만든 지 한 삼 일 정도 된 것 같은 정도의 익힘이에요. 그래서 많이 익은 김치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아주 맛있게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서울김치보다 이렇게 지방김치를 좋아하거든요. 서울김치는 달달하고 시원하고 상큼한 이런 맛이 있다면, 지방김치는 액젓을 사용해서 깊은 맛이 나고 또 꼬릿꼬릿한 그런 숙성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진선미 김치 딱 한 입 하자마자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딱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 예! <laughs> 먹어볼게요. 양념이 듬뿍 발려져 있고요. 음! 여긴 배추가 진짜 맛있어요. 달달해요. 음!
음, 아직 많이 익은 상태가 아니라서 위에 배추 하얀 부분 있죠? 거기는 매우 매우 아삭아삭해요. 진짜 맛있어요. 시원하고. 음. 짜장라면. 음. 서울김치 익숙하신 분들은 이런 젓갈김치가 짜다, 처음엔 좀 짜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밥에 얹어 먹으면은 짜지 않습니다. 음. 이렇게 양념이 가득하게 묻어 있고요. 이 킬로그램은 큰 배추 반 포기 정도 되더라고요. 김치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이 주문해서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김치냉장고에 보관하셔서 요 싱싱한 맛을 다 느껴보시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딱 이 킬로그램 주문해서 한번 맛 봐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음. 마트에서 그래도 좀 비싼 편에 속하는 게 뭐 조선호텔 김치, 그리고 뭐 브랜드 있는 김치들인데, 저는 그런 김치도 물론 맛있지만 요렇게 그 지방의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진짜 깊은 맛의 젓갈 맛이 딱 느껴지는 요런 김치를 진짜 좋아해요. 음. 자, 진선미 김치 아주 아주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김치 이렇게 구매해서 드시는 분들께서는 진선미 김치의 포기김치 꼭 한번 맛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년 된 멸치 액젓이 들어간 아주 진한 맛의 진선미 김치입니다. 안나 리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 고맙습니다. 안녕. 짠!